자, 이번에는 캐논슈터 템 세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제가 덱스 매물로 실수로 매물을 들고 와버렸습니다. 드디어 머리에 총을 맞고 매물을 잘못 들고 왔나? 또 그것은 아니고요. 예, 이제 모험가 링크가 새로 변경이 되었는데요. 이제 캐논슈터, 바이퍼, 캡틴 같은 경우, 모험가 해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을 덱스로, 덱스를 힘으로 변경해서 아이템을 적용할 수 있는 새로운 링크 스킬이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험가 해적류 직업군들은 힘, 덱스 상관없이 원하시는 매물 들고 와서, 보시면 매물을 총 덱스 매물을 3개 들고 왔습니다. 뚝배기 덱스 추업 132에 아랫잠 1.5줄, 윗잠 2줄 30안짝, 추업 116에 30안짝에 윗잠 2줄에 아랫잠 2줄, 장갑 추업 110에 윗잠 크렘 한 줄에 주스탯 한 줄, additional 2줄. 다 보시면 덱스 매물이죠. 직업은 캐논 슈터라 다른 직업군은 뭐 정상적으로 힘퍼 매물을 들고 왔고요. 이렇게 덱스 매물은 또 들고 와서 어떻게 변경하느냐, 링크 스킬을 더블 클릭하고, 자, 일단은 스탯창을 켜드려서 직접 확인시켜드리는 게 낫겠죠. 자, 보시면 현재 주stat이 13,664입니다. 그렇죠. All stat이면 둘 중 그냥 all stat 그대로 적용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해적 링크를 쓰게 되면 링크를 더블 클릭해준 뒤 제가 들고 온 덱스 매물에 클릭하면 이렇게 왼쪽 하단에 이렇게 캐슈 링크가 적용됐다는 이렇게 뜹니다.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더블 클릭을 누르면 이 덱스들이 힘으로 적용이 돼요. 이렇게 주stat이 한 번에 확 하고 오르게 됩니다. 이렇게 모험가 해적은 힘과 덱스 매물 둘 다 들고 와도 링크로 변경 적용이 가능해서 정말 매물 들고 오기 수월했고, 이 템 세팅은 이제 추후에 보조, 도미, 각종 얼장, 엠블렘 등이 마무리되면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입니다.